어떻게 하면 저희가 여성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운동을 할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이렇게 여성에게 힘을 주는 운동을 함께 하고 싶어하는 어, 여성들이 좀 더 많이 서울와이에 찾아주시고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을 만들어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예리라고 하고요. 현재 서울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활동하고 있고 세 살, 네 살, 일곱 살 세 아이를 키우는 엄마이기도 합니다. 제가 첫 아이를 임신한 채로 디엠지에서 평화 캠프를 준비를 해서 진행을 했거든요. 그때가 한 칠, 팔 개월 정도 임신했었던 때인데 어, 힘든 줄 모르고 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나고 나니까 어, 새삼 그때 어떻게 그 시간을 보냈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그 캠프를 마치고 자 바로 제가 양수가 터져가지고 아이를 낳았거든요. 그래서 서울아이에서 했었던 그런 일의 순간순간에 아이가 뱃속에 있는 상태에서 그 소중한 순간을 그 일과 함께 엮어서 생각할 수 있는 게, 첫 아이 있을 때 내가 무슨 일을 했었지, 또 둘째 아이가 내 뱃속에 있을 때 어떤 일을 했었지 라는 것들을 함께 갈 수 있어서 어, 그런 것들이 저한테 되게 소중한 기억으로 남고 있어요. 여성 참여팀에 와서야 저는 페미니즘을 접하게 됐거든요. 여성으로서의 나의 삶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어, 주목하여 보고 또 성찰하게 된 계기가 됐었던 것 같아요. 그 성인지 관점에서 그 미디어를 모니터링하는 사업이 주요 사업이었었거든요. 근데 미디어 모니터링이 보고서를 작성하는 게 집에서 그 작업을 많이 했었는데, 그때 남편이 그 보고서 작업하는 걸 이렇게 어깨 너머로 보면서 남편 또한 페미니즘에 대해서 조금 이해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어, 남편이 페미니즘을 알게 된 것이 저희가 평등한 부부 생활을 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서 전 너무나 하나님께서 저에게 적절한 타이밍에 어, 적절한 자리에 두셔서 페미니즘을 만나게 해주셨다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같이 일한 동료들 중에서도 그 육아 때문에 어, 계속 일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분들 보면은 힘들더라도 버티라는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하게 되거든요. 물론 그만둘 수밖에 없는 것, 상황들에 대해서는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 놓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힘들더라도 조금 견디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여성들이 마음껏 일할 수 있는 환경이 어, 주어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 것 같고요. 저는 그 생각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평등한 부부 관계를 위한 논의들이 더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희 서울 와이에서도 평등한 부부 관계를 위한 그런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이런 가정 내 분위기가 많이 바뀌고, 또 여성들도 마음껏 편, 어, 조금 더 가볍게 사회생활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저는 사실 지금 육아휴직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아이를 낳을 때마다 출산휴가 삼 개월씩만 했는데 내가 즐거운 일을 하겠다고 아이에게 시간을 충분히 내어주지 않, 않은 것으로 인해서 아이가 힘든 상황에 있는 걸 내가 알지 못한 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자책을 했는데 그 자책감이 드는 순간에 저도 이제 스스로를 다시 다그치는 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다. 어, 어, 그 무거운 죄책감을 내가 안기 시작하면은 나도 행복해지지 않지만 사실 아이도 행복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저한테 되게 힘이 되는 이야기 중에 하나는 아이들이 지금은 굉장히 엄마를 필요로 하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아이들이 어, 왜 엄마는 일 안 해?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저는 그게 묘하게 저한테 되게 힘이 많이 되거든요. 그런 죄책감에서 좀 자유로워졌으면 좋겠고 혹이나 주변에서 그런 메시지를 주거들랑 좀 당당하게 쳐낼 수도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 이렇게 나와서 이래서 애는 괜찮냐 뭐라는 둥 그냥 걱정을 빙자한 억압을 주는 건강한 자의식을 가지고 아니야 왜 그런 책임을 다 나한테만? 저는 저도 교회를 굉장히 사랑하는데 교회 안에 성차별이 굉장히 음, 세상의 덕이 되지 못하는 모습. 그래서 교회 안의 성차별, 그 성폭력으로 인해서 교회가 지탄받는 이런 현실들을 좀 바꿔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기도 했고, 더불어 교회 안에서 상처받은 청년 여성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되면서 어, 교회가 어, 누구에게나 마음껏 신앙할 수 있는 공간이 되도록 하는 일에 내가 지금 하나님께서 날 두신 이 자리에서 하는 나의 활동이 굉장히 그런 역할들을 할 수 있는 활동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것이 저한테 굉장히 열정을 불태울 수 있도록 하는 계기가 됐었던 것 같아요. 사실 생각해보면은 그 힘든 상황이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그 힘든데 힘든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 참 한국 사회에서 여성으로 살아가는 게 녹록치는 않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음, 최근에 여성들이 서로에게 좀 힘이 되는 존재로 서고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어, 서로 돕는, 서로 도우면서 서로 힘을 주는 그런 여성들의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 것이 굉장히 의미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희 서울와이에서도 저도 여성운동국에서 여성과 관련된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마음에 품은 소망이 있다면 내가 하는 일이 또 서울와이가 하는 일이 여성에게 힘이 되는 운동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어떻게 하면 저희가 여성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운동을 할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이렇게 여성에게 힘을 주는 운동을 함께 하고 싶어하는 여성들이 좀 더 많이 서울와이에 찾아주시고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을 만들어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내가 이 일을 함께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서울와이에 연락을 주시면은 함께 즐거운 일들, 의미 있는 일들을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락 주세요.
성서 안에 여성들의 주체적인 삶에 대해서 다른 시각으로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공삼공을 중심으로 한 그들의 생각들을 확인할 수 있는 책이라서 저는 굉장히 의미 있는 조사였다고 생각이 드는데, 교회 안에서 페미니즘을 이야기하고 싶다, 페미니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이 책을 통해서 그런 논의들을 시작할 수 있도록 만든 책이에요.